정신여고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차시 양균반 후라이드반, 그리고 미생물 선생님의 뒤를 이어 오늘의 MC를 맡은 인공지능 목소리 창진이라고 해요. 지난 시간에 미래 자서전이 무엇인지 설명하고 자신의 비전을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자서전에서 빠지지 않는 부분인 나와 가족에 대해 생각해보려 합니다. 지금의 내가 있기까지는 나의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등 가족들의 사랑과 헌신이 있었겠죠? 본격적으로 글을 작성하기 전에 오늘의 글쓰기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독자들에게 궁금증을 일으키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따라갈 수 있도록 구체적인 사건으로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궁금증을 유발하려면 첫 문장이 중요하겠죠? 등장인물들은 생각에 잠겨 있어서는 안 됩니다. 등장인물이 사색에 잠겨 있으면 따분해지기 쉽지요. 내면의 정서를 묘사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그만큼 서술은 길어지지요. 사건 발생은 원인과 결과로 엮임으로 반전을 통하여 긴장을 유지하면 좋습니다. 첫 문장이 중요합니다. 내가 이야기를 끌고 가려는 방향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사건의 진행 방향과 연관이 없는 내용을 써서는 안 되겠지요. 독자는 내가 무엇을 싫어하는지, 무엇에 흥미를 갖고 있는지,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지 알고 싶어 합니다. 인생의 전환점에 스토리에 초점을 맞추어 써야 합니다. 나의 세계가 혼란의 순간을 맞은 그 사건에서 흔들리는 정체성을 아주 세심하게 전달할 수 있겠지요. 와인 제조 및 유통의 달인 로버트 몬다비 자서전을 참고해봅시다.
성장기에 우리 존재의 중심은 늘 부엌이었다. 어머니는 재료 준비부터 시작해서 파스타와 폴렌타를 만드느라 부엌에서 나는 동생과 누나들과 함께 어머니 주위에서 얘기하고 웃고 노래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거들었다. 온 식구가 한자리에 모이는 식사 시간은 우리에게 신성했으며 와인은 항상 식탁의 중심에 자리하고 있었다. 어린 시절의 맛있는 음식과 흥겨운 식사는 레스토랑에서 하는 외식이 아니라 집에서 이루어지는 일상적인 식사였으며 이것은 우리 삶의 토대였다. 아직도 이탈리아식 음식은 우리 가족에게 이탈리아적인 삶의 뿌리로 남아 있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활동을 해봅시다. 나눠준 유인물 이쪽에 생각해볼 질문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두 개를 선택하여 생각해보고 가족을 통해 얻게 된 지혜와 경험을 유인물에 작성해봅시다. 오늘 창진이의 수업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